아니, 댓글들을 보는데 언니, 엽떡 어드벤트 캘린더 리뷰해주세요. 엽떡에서 어드벤트 캘린더가 나왔다고? 안에 떡볶이 들어있는 거야? 바로 사봤어. 올리브영 앱에서 구매했고 가격은 할인받아서 55,000원. 겉면은 그냥 영수증 하나 붙어져 있는 좀 깔끔한 디자인인데 열어보니까 바로 엽떡 나오더라고. 이게 필리밀리랑 엽떡 콜라보 어드벤트 캘린더라고 하는데 중간 뜯어서 열어보니까 안에 엽떡 14,000원짜리 쿠폰 들어있더라고. 앱 전용 쿠폰으로 오프라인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대. 대신 이렇게 두 개 들어있어서 이미 28,000원 정도의 값어치는 했다. 상자들도 하나씩 까볼 건데 날짜가 따로 적혀있지 않아서 그냥 순서대로 열어줬어. 제일 첫 번째로는 필리밀리 no glue 가닥 속눈썹. 딱 1, 2회용 분이어서 여행 갈 때 챙겨가기 괜찮겠다 생각했던. 두 번째로는 배지. 배달통 모양 말고는 별로 안 끌리는. 세 번째 엽떡 키링. 네 번째 엽떡 배지. 엽떡 엄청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배지 달고 다닐래나? 다섯 번째는 필리밀리 브러쉬 컬렉션. 오! 이거 좋아. 나 이거 이미 잘 쓰고 있는데 마침 오래돼서 하나 필요했거든. 이 세트가 내가 알기로 한 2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본품으로 들어있네. 딱 아이 메이크업 하는데 필요한 겉에만 쇽쇽 있고 이 케이스 딱딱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은데 거울까지 있어가지고 활용도 진짜 미쳤거든. 오! 기분 좋게 오른쪽 편으로 넘어가서 상자 꺼내는데 확실히 왼쪽보다 깊이가 깊더라고. 여섯 번째는 이런 포인트 속눈썹. 데일리로 하기엔 조금 과할 것 같은데 화장 좀 진하게 하고 싶을 때, 연말 메이크업 하고 싶을 때 잘 쓸 것 같더라고. 일곱 번째는 오잉 했는데 말랑이 들어있었어. 근데 이거 색깔이 진짜 떡볶이 소스 같지 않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여덟 번째는 오잉 이것도 squishy인가 했는데 달걀 모양 퍼프더라고. 한쪽은 평평하게 반대편은 동그랗게 돼 있어서 활용도도 높을 것 같았고 이 계란 모양이 어드벤트 캘린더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 아홉 번째는 필리밀리 퍼프. 열 번째는 브러쉬 클리너. 하나는 스펀지로 돼 있는 클리너였고 하나는 실리콘으로 돼 있어서 세정액 넣고 쓸 수 있는 거였어. 마지막으로는 실리콘 브러쉬 나왔는데 오, 이것도 나 잘 써주거든? 이게 딱딱하면은 블렌딩 잘 안 되는데 얘는 좀 많이 몰랑몰랑한 편이어서 립에 써주기 괜찮더라고. 자, 그래서 이렇게 엽떡 쿠폰 2개에 필리밀리 제품들 6개, 말랑이 1개, 키링이랑 배지 같은 거 3개 나왔는데 지퍼들이 보기에는 어때? 요 엽떡 필리밀리 어드벤트 캘린더 사볼 것 같아?